그래서 유로 통일할 때 얘네가 독일이 정부 기준인데 1조 2,800억 유로를 썼다고 합니다. 엄청 많이 쓴 거죠. 13년 동안 계산한 거예요, 얘네가. 독일 정부 공식 통계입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만 한 거잖아요. 이때 서독이 국방비 이만큼 썼고요. 동독이 이만큼 썼어요. 근데 국방비만 이렇게 된 거고요. 차익이 이만큼 발생해서 실제로 국방비 절감 액수로 통일 비용의 반을 저걸로 다 할 수 있어요. 독일이 저랬어요. 여러분, GDP에서 독일이 이때 군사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컸겠어요? 우리가 더 크겠어요? 우리가 더 크겠죠? 그럼 우리도 거꾸로 이해 가시겠어요, 여러분? 이런 걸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갖다 잠깐 했던 게 그거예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뭐냐? 2017년 남한 국방 예산이 40조고 북한 국방 예산이 10조예요. 더하면 50조죠. 근데 독일이 통일되고서 여러분 뭐가 됐느냐? 국방비가 22.5%로 감소해요. 오케이? 그럼 우리도 50조에서 몇 프로 감소해야 돼요? 22.5 감소해야죠. 그게 39조예요. 이해가시겠습니까? 1년에 통일비용 80조 얘기하거든요. 그 반이 다 국방비 절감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다 현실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조교가 회사를 그만두고 대학을 갔어요. 등록금이 1,000만 원이에요. 기회비용 얼마예요? 그렇죠. 1,000만 원 플러스 뭐예요? 아이, 우리 회사에서 제공하는 엄청난 월급. 그죠? 그럼 분담 비용은 국방비만 아니라니까요. 국방에 가는 바람에 뭘 못했어요? 청년들이. 그렇죠. 그걸 계산해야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북한 군사가 128만이고 남한이 65만이에요. 통일되면 100만 원 감축하겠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게 말이 돼요? 1000만 명당 인구수가 이스라엘보다 북한이 더블 이상 높은 나라예요. 북한이. 남한이 이스라엘 다음으로 높은 나라예요. 10만 명, 1000명당 군사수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인구당 군사비율이 저렇게 높은 나라예요. 저게 감축돼서 노동시장으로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합리적 선택은 뭐냐 하면 제가 이거 말씀드린 게 10,000원 쓰냐 5만 원 쓰냐 쓰는 비용만 얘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10,000원 쓴 게 현명해요? 5만 원 쓴 게 현명해요? 10,000원 주고 콜라 샀어요. 바보죠. 5만 원 주고 노트북 샀어요. 엄청 잘한 거죠. 통일 비용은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일 비용은 이뿐만이 아니라 통일 비용이라는 거는 이것까지 뭐 안 할게요. 이게만 아니라 분담 비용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통일이 발생했을 때 이익도 생각해야죠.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서, 그죠?